우리 지욱이 여기 있지?
누구 왔어요? 아빠.
나와, 집에 가게.
아빠도 참. 나 안 간다니까. 엄마가 허락할 때까지 안 갈 거야.
나오라고 임마! 가서 네 엄마한테 허락받아. 허락할 때까지 집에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허락할 때까지 가서 네 엄마 설득하라고.
아빠도 알잖아. 엄마 성격 한 번 아니면 아닌 거. 엄마랑 연 끊는 한이 있더라도 엄마가 허락하지 않으면 나 집에 절대 안 들어갈 거야. 아빠.
뭐? 연을 끊어? 너 부모 자식 간에 연을 끊는 게 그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? 그거 임마, 그거 진짜 쉬운 일 아니야. 아빠가 했잖냐? 아빠가 너랑 네 엄마 선택한 건 후회 안 하거든? 그치만 우리 엄마하고 연을 끊고 선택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허락 받았어야 했는데 끝내 설득하지 못하고 연을 끊은 게 얼마나 후회스러운지 몰라. 아빠 가슴에, 이 가슴에 대못 하나가 푹 박혀있는 것처럼 아파 임마. 네 엄마도 티는 안 내지만 모자간에 연을 끊었다는 죄책감으로 얼마나 괴로운 줄 알아? 그러니까 두 사람은, 니들 두 사람은 그러지 말라고.